뭐야, 이거 올라가잖아.
오씨, 뭐야.
아, 이렇게 하면 좀 더 멀리 가면 안 되나?
이거 더, 더 뺄 수 있어?
뺄 수 있다고? 돼? 아이씨, 그래도 안 나온다. 그래도 좀 더 덜 돌려도 돼. 안 나.
아우, 나이스다. 아, 좋다.
키퍼 잘 막네. 야, 키퍼 선출이야?
와.
키퍼 선출이야?
아니야.
자세가 되게 달라. 가운데도
좋았지. 이야, 잘 쳤는데. 아, 쟤랑은 똥.
동갑이야?
아, 똥, 몰라.
아, 그래?
나 얘 빼고 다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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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빼고 얘 똥 거야, 똥.
아까 같이 엘리베이터 탔는데 존나 어색하더라. 그리고 같은 십 층인 건 아는데 <laughs> 인사하기도.
야,
아,
더 쉬어야 돼. 누가 다 쳐.
어허.
들릴까봐 조용히.
아, 좀 갔으면 좋아. 날씨가 너무 춥다.
너무 추워.
아, 안
안 가자.
맥, 맥은 찍힌 거야.
아니 이렇게 또 자꾸 돌리고 있었구나.
어.
난 또 이 공으로 따라간 줄 알았어. 최첨단 시스템. 아 진짜로. 너네가 하고 있었구나.
좀 좋았으면, 아니, 좀 잘 나오면 좋은데.
아, 이걸로 가야겠구나.
잘 안 나와.
오.
아, 아깝다.
아 나이스 나이스.
주지. 뛰기 바빠서 못 본 것 같아. 섹서랑
아, 야, 음성 들어간다고.
이거 지금 상관없잖아.
뭘 상관없어. 그, 그 말이 적절한 발언이야, 그게?
아, 약간 쉬는 타임이었는데? 아,
아니, 그, 그 단어가 적절한 단어냐고. 야, 영상 조용히 분석해야 되는데 자꾸 음성 들어간다고?
존나 궁금했는데.
오고 있어, 오고 있어. 준영이랑 임질.
내가 해줘?
아니, 아니. 아, 추워. 기다리네, 또 기다리네.
잘 잘 쏜다.
아웃! 진짜
불공 아니야?
니네 공이야? 맞은 거 아니야?
<laughs> 안 맞는데 우리.
니네 공인데?
응.
밑에서 심판 봐줘야 되겠는데?
됐어. 귀찮아. 추워.
나이스다.
아,
아우, 깝이다.
노답이야. 씨, 지금 뭐 하는 거야? 정.
와, 나이스다.
어, 슬라이딩 태클을 했어.
와우. 어?
아.
야, 안 걸었잖아.
아니, 아니, 이게 풋살에서 안 하니까 원래.
아, 그래? 나 뭐, 고등학교 때 했던 거 반칙이었네, 다?
반칙이.
니네 왜 안 말렸어, 나 그러면?
나도 몰랐어요.
<laughs> 어?
<laughs>
얘기를 좀 해줘.
우리도, 우리도 그때는 그냥 막 하는 거였어.
어?
돌리는 거 별론 것 같아.
그치. 내가 생각할 때는 아닌 거야.
내가 돌려줄게.
아니, 이 돌리는 시스템 자체가 별로야.
그러니까 이게 못 따라간다니까 나중에 영상에서 눈이.
첫 캡만 이렇게 하지 뭐. 아니, 그것도 그렇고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
아니, 이게 뭔가 좀 높이가 요 정도만 돼도 이렇게 어떻게 다 보일 수 있을 것 같아.
빌려야 돼.
야, 야, 반바지, 아, 반바지 입어볼래?
나 내 가방에 하얀색 히트텍도 있어. 어? 하얀색 히트텍도 있어. 이게 너네가 짜온 그거야? 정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냐?
여기, 여기서 두 명.
음.
여기서 두 명 있어. 쟤하고, 쟤하고, 쟤는 저 쟤는, 쟤는 아니야.
저 친구?
쟤하고, 쟤하고 재민이가 아닌데. 얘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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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퍼는 에이스, 아니야.
아, 이 친구?
얘 수비 에이스. 우리, 우리 미드 에이스. 응? 내가 이길 건데? 이겨. 상관없어. 뭘 상관.
<laughs> 아, 뭘 좋아, 좋기.
난 더 좋아.
거짓말하지 마.
아, 나 진짜야. 영 점 일도 없어. 영 점 일도. 어, nice. Nice, nice.
아,
아우, 잘 쳤다. 나이스, 나이스. 들어간 거 아니야? 안 들어갔어?
들어갔어? 어, 골인가 봐.
들어, 들어갔다니까?
어, 골인가 보네.
오, 이 패스가 기가 막히다.
현수 논스톱 good! 논스톱 good!
기가 막히네.
아, 춥다. 아, 나이스. 아, 몸싸움 nice. Nice.
까비 까비!
내 거 히트텍 입어, 하얀색. 내 가방에 있어.
아니 저 빌려준다니까?
알아, 알아.
바지 빌려줘. 오 분 남았냐?
그런 거 같아. 아, 역시 못 따라간다. <laughs> 졸라 집중해야 돼. 나이스 볼. 아니, 어, 저번 주랑 분위기가 달라서. 저번 주 화가 많이 <laughs>
개발렸지. <laughs> 저 사람 골프 칠 때도 씨. <laughs> 다 때.
그래?
야 이거 보면 안 돼. 어.
빵.
어. 어? 야, 장갑이 없어서 쉴 때 쉬는 사람하고 교체해야 돼.
쉽지도 안 되는 수비끼리 못 버리는.
아, 진짜? 그래, 그런 그런 그래 보였어.
나이가 좀 있어. 저래 보이고 서른여덟, 서른아홉이야 이제.
그 링크 공유 안 했지? 내가 보내준 거.
안 했어, 안 했어.
어, 잘했어. 어쩐지 저번 저번 주에 게임 끝나고 말을 좀 이상하게 하더라고.
응. 약간 이게 나은 거야.
아, 아 그래?
자기가 창피해 그걸 지금. 못 챙겨주고 내가 귀찮은데.
아, 저거 하면 안 되는데.
아, 저 광교 나왔어?
엄청 어려 쟤.
그래? 어려?
스물셋인가 넷인가.
야, 씨. 스물셋이야?
아, 좋아. 한 명 올라가야지, 한 명!
아, 추워. 이 시간 뭐 했냐?
저랑? 데이트했지 그냥. 오.
왜? 멋있는 거 있어.
나이스!
아재. 축구 잘하더라. 어?
쓰레기야.
아, 나보다 열 배 낫지. 어, 나이스.
나이스. 아이, 벌써 돌았어 이제. 끝. 세 골.
어? 스콜 끝?
응.
아, 스콜 끝이야?
응.
십오.